안녕하세요. 집사주는 언니입니다. 오늘은 목동 맥캠퍼스 분양 홍보관에 나와봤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구독, 구독, 구독. 목동 앞단지와 뒷단지, 교육 상권을 대표하는 맥도날드 코너 자리에 맥캠퍼스가 들어섭니다. 먼저 맥캠퍼스 목동점은 대지면적 약 211평 규모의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 총 9실, 4층부터 14층까지는 교육연구시설 총 22개 호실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다음 맥캠퍼스 신정점은 대지면적 약 185평 규모의 1층부터 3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 총 9실, 4층부터 14층까지는 교육연구시설 총 22개 호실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실제 현장의 엘리베이터 스타일과 동일한 느낌으로 홍보관을 꾸며놓았네요.
목동이라고 하면 교육열이 굉장히 뜨거운 곳으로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쪽에 학원가가 딱 정해져 있는 이 상업시설에 이번에 거의 20년 만에 상가가 여기 자리에 지금 들어오는 거거든요. 앞단지 쪽은 지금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 5단지, 6단지로 해서 둘러싸여 있는 여기 상업시설에 목동분들은 대부분 맥도날드 자리하면 다 아시는 거거든요. 근데 요 자리에 지금 저희가 철거를 했을 때 이 동네 분들이 그 자리를 부시고 도대체 뭐가 들어올지 되게 많이 궁금해 하셨거든요. 그래서 앞단지에 맥도날드 자리, 그 다음에 뒷단지인 13단지 바로 앞에 있는 맥도날드 자리 해서 이 자리가 이번에 저희가 14층으로 상가 건물이 이제 들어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 인근에 관심 있어 하셨던 목동의 고객님들이 홍보관이 오픈됐을 때 100팀이 넘게 지금 내방을 하셔서 이 저희 상가의 입지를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거든요. 지금 현재 학원가들로 즐비해 있어서 가장 큰 장점은 공실이 없다라는 거, 그 다음에 잘 운영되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더 이상 들어올 입지가 없다라는 거. 그럼 오늘 기사에 지금 목동이 여기 재건축되는 거에 대한 속도가 빨라졌기 때문에 자녀 교육을 신경 쓰고 있는 소득이 많으신 분들이 재건축으로 인해서 미래 가치가 더 있다고 보시는데, 그중에 상가는 더 이상 늘어날 수가 없거든요. 학교가 있고 공원에 둘러싸여 있어 상업지 여기밖에 없거든요. 근데 보통 앞단지는 지금 유명한 목운중학교, 신목중학교, 월촌중학교, 그 다음에 여기 양정고, 한가람고 이런 그 유수의 학교들이 있기 때문에 내신을 봐주고 입시를 또 봐주는 그런 학원가가 있어서 여기는 중학교, 고등학교인 학원들이 좀 많이 있고요. 뒷단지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중학교 위주의 학원들이 많이 지금 되어 있어요. 근데 뒷단지 같은 경우에 장점은 여기 아파트 단지 8단지부터 14단지로 둘러싸여 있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쪽 뒤편 쪽 신월동의 신규 아파트들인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라던가 이쪽에 있는 인구들도 다 수요층이 되는 곳인데, 실제로 강남의 대치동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잠실이라던가 그 경기권에 있는 안양 막 이런 아이들도 다 대치동으로 공부하러 오잖아요. 근데 이 목동 같은 경우는 실제로 수업하는 아이들이 목동만 있는 게 아니라 영등포, 광명, 일산, 김포에 있는 공부 잘하는 아이들도 다 목동에 와서 공부를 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학원가들이 점점 대형화가 되고 있고, 그 대형화되어 있는 그 학원들이 구상권에서 구도심에서 지금 이렇게 넓은 평수의 상가를 찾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한 층에 보통 80평에서 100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임차 수요가 또 대기하고 있는 그런 곳에 저희 상가가 이번에 분양을 하게 돼서 더 학원 원장님들이나 주변에 이제 상가를 찾으셨던 분들도 지금 관심이 굉장히 많으세요. 1층은 지금 4개 호실로 되어 있고 2층부터 14층까지는 2개 호실로, 그래서 학원들이 들어오기 임차하기도 좋고 분양받은 분이 실제 운영하시기 좋은 사이즈로 지금 40평에서 보통 50평 정도로 나눠져 있는데, 여기 신정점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목동점 같은 경우도 지금 1층은 4개 호실, 그 다음에 2층부터 14층까지는 2개 호실로 지금 되어 있어서 40평에서 보통 50평 정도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5월 29일부터 선착순으로 호실 접수가 시작됩니다. 맥캠퍼스 분양 관심 있으신 분들 바로 연락주세요.